안녕하세요. 꿀팁TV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단시간에 20kg 감량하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무리한 다이어트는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효과적이면서도 안전하게 살을 뺄 수 있는 전략이에요. 1. 식단 관리 저탄수 고단백. 살을 빼려면 무엇보다 식단이 중요합니다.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을 늘리면 포만감은 유지하면서도 체지방을 줄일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닭가슴살, 달걀, 두부, 채소 위주 식단을 추천합니다. 2. 간헐적 단식 168. 16시간 공복 8시간 식사법. 예를 들어 52시 저녁 8시까지만 식사하고 나머지는 물이나 무가당 차만 마시면 됩니다. 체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칼로리 섭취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3. 고강도 인터벌 운동 HIIT. 짧게는 15분만 해도 효과가 큰 운동법입니다. 예 30초 전력 달리기 1분 걷기 반복. 짧은 시간에 많은 칼로리를 태워서 체중 감량에 큰 도움을 줍니다. 4. 수분 and 수면 관리. 하루 2리터 이상의 물 섭취 그리고 충분한 수면은 필수. 체중 감량 속도와 유지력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은 단시간에 20kg 감량할 수 있는 핵심 꿀팁 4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단기 목표도 좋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건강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더 많은 꿀팁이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